자, 먼저 지원하신 교육생.
네.
오!
오정연.
오정연!
파이팅!
네, 앞으로.
파이팅! 있어! 언니 할 것 같아요.
잠시 기다려 주십시오.
아, 저 잘할 것 같아.
자, 팔 끼십시오. 팔 두 발 위로. 예.
어떻게 매달리나.
앉으세요.
자, 저 잠깐 보시고.
됐습니다. 예. 이 줄을 두 손으로 잡으십시오. 예.
아, 이렇게.
안전하게. 자, 그렇게 잡으셔도 되고 앞으로 잡으셔도 되고.
이렇게 잡는 게 더.
자, 이제부터 제 말에 집중하셔야 됩니다. 실제 상황이면 그냥 뛰어내려야 됩니다. 그냥 불이 언제 퍼질지 모르는 상황이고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. 그냥 바로 뛰어내리는 게 맞는데 안전을 위해서 제가 통제하겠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제가 통제하겠습니다.
어머.
자, 저를 계속 바라본 상태로 이 난간 위에 두 발이 올라가도록 할 겁니다.
네. 두 발이요?
네.
<laughs> 저 올라가는 게 더 무서워.
저를 본 상태로 이 난간 위로 여기로.
자, 밑에 보지 않습니다.
예. 발 하나 올려보십시오.
언니 보지 마요, 보지 마요. 차례 보지 마요.
이렇게.
차례 보지 마요.
이렇게.
네. 자,
와.
이제 벨트 잡으십시오. 벨트. 자, 됐습니다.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낮추면서 무릎을 살짝 접을 겁니다. 무릎을 살짝 접으면서. 예. 자, 포기하고 싶으면 잠깐 멈추셔도 됩니다. 기회는 한 번씩 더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기회는 한 번씩 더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중심을 뒤로 실으셔야 됩니다. 이 로프의 장력이 와 있으면 제 손으로 받쳐드릴 겁니다.
뒤에 보지 마, 뒤에 보지 마, 뒤에 보지 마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보지 마, 보지 마, 보지 마요.
괜찮습니다. 자, 엉덩이 쭉 내립니다.
뒤로 갑니까?
예, 자, 천천히 갑니다.
믿어요, 믿어요, 믿어요.
천천히 갑니다. 교관이 하강하고 하면 똑같이 복명복창합니다. 그리고 제가 손을 이렇게 쫙 놓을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손을 이렇게 쫙 놓을 겁니다. 자,
아래에서 볼 때는 바로 뛰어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떨렸어요.
준비됐습니까?
네.
조금만 더 기울겠습니다. 자, 교육생 하강 준비됐습니까?
됐습니다.
파이팅!
자, 교육생 하강합니다. 자,
엄마.
파이팅!
하강! 발을 내리시고, 발을 내리시고, 발을 내리시고.
그냥 쭉 내려.
언니! 괜찮아? 괜찮아요?